안녕하세요. 고급스러운 북유럽풍의 세라믹 접시 and 그릇 프롬온 만두 소스 접시 회접시 사 피 세트 소개해드릴게요. 편리성과 디자인 두 가지를 다 잡은 주방 포인트 아이템이에요. 소스 접시 찾을 때마다 없더라고요. 이젠 내장되어 있는 종지 그릇으로 각종 요리에 맞는 소스를 담을 수 있어 편리해요. 만두, 회, 초밥은 물론 돈가스, 삼겹살구이, 튀김까지 딱 좋아요. 널찍해서 모양도 예쁘게 담겨요. 전자레인지 식기세척기 오케이. 실사용에 최적화된 그릇이에요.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집들이 신혼부부 선물의 인기 폭발 아이템이에요. 색감도 은은해서 어떤 식탁에도 잘 어울려요. 접시 하나 바뀌었을 뿐인데 식탁 분위기가 확 달라지네요. 믿을 수 있는 안전한 프롬온 만두 그릇은 국내 정식 수입 제품입니다. 제품 링크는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고요. 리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